마블 페이즈6 그 첫 시작을 알리는 디즈니 플러스의 새로운 시리즈가 공개되었습니다.
Everyone is tired of superheroes. There is an opportunity to reimagine a whole genre of storytelling.
그 주인공은 원더맨이죠. 도대체 원더맨이 무슨 캐릭터인가? 예고편을 분석해보기 전에 캐릭터에 대한 설명부터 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이 처음 듣는 이름일 겁니다. 사실 원더맨은 1964년부터 등장했던 마블의 근본 캐릭터 중 하나인데요. 원더맨의 본명은 사이먼. 그는 제모 남작의 실험으로 초인적인 능력을 얻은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그의 세포는 실험으로 인해 이온 에너지로 변형되었죠. 덕분에 엄청난 힘과 내구력, 지구력, 반사신경, 비행 능력, 그리고 음식, 물, 공기 없이도 살 수 있으며 늙지도 않는다는 미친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제모는 사이먼을 통제하기 위해 일주일마다 혈청을 맞지 않으면 죽는 부작용을 걸어놨습니다. 그 때문에 사이먼은 어벤져스 내부에 잠입해 일종의 스파이 역할을 하게 되는데 빌런으로 나타났다가 제모를 배신하고 어벤져스를 위해 기꺼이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가 죽었을 때 행크 핌이 그의 뇌 패턴을 연구했고 울트론이 비전을 만들 때 이 연구를 이용했죠. 때문에 비전과 사이먼이 같은 감정을 공유해서 그런지 코믹스에서는 스칼렛 위치와 삼각관계로 나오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죽은 줄 알았던 사이먼은 부활하고 새 인생을 얻은 그는 배우가 되겠다며 스턴트맨이자 배우로 활동하는데 바로 이 부분을 60년 만에 나온 실사화에서 어느 정도 다룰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Did you hear about Wonder Man? I need to be in this movie.
코믹스의 내용은 이러하지만 예고편을 보니 많은 각색이 이루어질 듯 하는데요. 본격적으로 예고편을 뜯어보자면 은둔 생활을 해온 영화감독 폰 코백이 복귀 소식을 알리면서 시작합니다. 시작하자마자 모두 슈퍼히어로에 지쳤다고 말하는데
Everyone is tired of superheroes.
이는 현실의 관객들이 히어로물에 질렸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자신들을 풍자하는 멘트로 생각되고 이후 한 장르 전체를 새롭게 재해석할 기회라 말하는데 이 또한 늘 악당과 치고받는 슈퍼히어로물을 말 그대로 코미디로 재해석해서 내겠다는 마블의 의지가 돋보이는 멘트로 생각됩니다. 코백은 슈퍼히어로가 실존하는 세상에서 그는 원더맨이라는 작품을 리메이크하겠다며 슈퍼히어로물을 찍기로 결심합니다. 슈퍼히어로물에서 슈퍼히어로물을 찍는 거죠. 바로 다음 장면에서 나타나는 아주 반가운 얼굴, 아이언맨 3에서 만다린을 연기했던 캐릭터 트레버 슬래터리가 재등장하는데요.
It's a huge opportunity. I'm auditioning for Wonder Man.
그에게서 원더맨 오디션 소식을 들은 주인공 사이먼은 이 역할이 자신의 운명이라며 원더맨 오디션에 도전하기로 하죠. 아주 많은 원더맨 후보들이 대기 중인 가운데 트레버의 과거 신도 나와주고
Well, trust the words, just show up and say them. Well, the process can go blow a spider.
Guy's killing it in there, bro.
Where have I seen him before?
Pretty sure he used to be a terrorist.
후에 1차 오디션에 합격한 둘은 2차 오디션장에 가게 됩니다. 사이먼과 트레버 둘 다 합격한 것으로 보이는 와중 코백은 현실의 슈퍼히어로와 가상의 슈퍼히어로의 경계를 탐구해보자며 본격적으로 영화 제작에 들어가는데요. 앞서 말했듯 원작에서는 빌런에서 히어로가 된 또 하나의 히어로라는 캐릭터이지만 장르를 새롭게 재해석하겠다는 멘트처럼 아마 드라마에서는 히어로가 아닌 히어로를 연기하는 배우 역할로 재해석될 것으로 보입니다. 말 그대로 마블에서 히어로를 뻔한 히어로물이 아닌 코미디로 해석을 하겠다는 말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아직 티저에서 사이먼의 능력과 같은 정보들이 공개되지 않아 단정 지을 수는 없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작품의 시간대가 사이먼의 부활 후가 된다면 이미 능력을 가진 히어로의 여정을 보게 될 것이고, 말 그대로 재해석이 되어서 평범한 인간으로 나온다면 후에 제모 남작과의 만남이나 비전과의 연결고리가 될 수도 있겠죠. 마블은 지금 2026년에 비전 퀘스트라는 작품을 공개 예정 중에 있는데 어쩌면 이 작품으로 이어질 중요한 떡밥을 남기고 갈 수도 있겠습니다. 이터널스에서 등장했던 킹고처럼 배우 활동을 하며 히어로 활동도 겸하는 그런 히어로가 될 수도 있겠죠. 실사화에 확정된 배역으로는 사이먼의 친형인 디미트리어스 그로스도 있는데 그는 원작에서 나오는 빌런 그림 리퍼로 사이먼의 죽음을 보고 충격으로 빌런이 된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부활한 사이먼이 형 앞에 다시 나타나지만 그는 되려 영혼이 없는 껍데기뿐이라 말하며 사이먼의 존재를 부정하면서 진짜 빌런으로 거듭나는 캐릭터인데요. 일단 출연이 확정된 캐릭터이기에 8부작으로 이루어진 작중에서 히어로물의 서사를 그대로 따라간다면 메인 빌런으로 나올 가능성이 제일 큰 인물이라고 보입니다. 원작에서 캡틴 아메리카가 말하길 원더맨의 힘은 토르 혹은 센트리에 버금간다고 언급이 나오기도 합니다. 마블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그의 힘 능력치를 상당히 높게 측정했는데 이는 어디까지나 코믹스의 능력치일 뿐이니 참고만 하면 될 것 같네요. 현재 티저에서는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보이지만 마블 페이즈6 첫 시작을 알리는 드라마인 만큼 후에 이어질 어벤져스 둠스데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지도 모르는 부분인데요. 사실 둠스데이로 이어진다기보다 말 그대로 히어로물에 지친 관객들에게 자신들의 새로운 도전을 알리려는 마블의 작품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후에 비전 퀘스트에서 사이먼이 등장하게 된다면 완다의 재등장도 거의 확실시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코믹스에서 그는 자신과 감정과 취향을 공유하는 비전이 완다와 만나는 모습을 보고 자신도 모르게 완다를 짝사랑하게 되는데 그런 자신을 본 사이먼은 부끄러워하며 이를 숨기고 살아갑니다. 비전을 자신의 형제처럼 느끼기 때문이었죠. 이 내용이 드라마에서도 나온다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재 완다는 행방불명이고 비전도 행방불명이니 확신은 어려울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배우 라인업인데 이게 참 웃긴 게 모두 다 빌런 출신이라는 얘기입니다. 일단 제일 눈에 들어오는 트레버 슬래터리는 사실 빌런은 아니지만 아이언맨 3편에서 빌런의 연기를 하면서 나왔죠.
Ready for another lesson. You'll never see me coming.
실제로는 그냥 열심히 사는 배우였지만 마블에서 감초 같은 역할을 제대로 해주고 퇴장했었습니다. 샹치에서도 잠깐 나와 무거운 분위기를 풀어주는 개그캐로 자리를 완전히 잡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Calm down, mate. I'm not dead, it's just a performance. Now get down here, play along.
이번 원더맨에서도 그 개그캐 역할을 그대로 이어받아 아주 감초 같은 역할을 소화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또 사이먼의 멘토 같은 포지션으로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과연 어떻게 표현될지 궁금하고, 두 번째는 감독 역할의 배우 즐라트코 브리치인데 눈치채신 분들은 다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영화 2012에서 명대사 하나 제대로 남긴 배우이기도 하고
Engine start.
최근 2025년 공개된 DC 유니버스의 슈퍼맨에서 메인 빌런인 렉스 루터와의 협력 관계인 대통령 바실 구르코스 역으로 나와 또 감초 같은 역할을 해주고 간 배우이기도 합니다. 메인 빌런급의 대단한 흔적을 남기고 가지는 않았지만 악역으로 나왔고 어느 정도 분위기를 풀어주는 역할로 나왔었죠. 2012 때와 비교를 해보면 세월이 진짜 금방 지나갔다는 걸 느낄 수 있을 만큼 많이 노화가 되신 모습이 보이는데 아직도 열정을 잃지 않고 무려 72세라는 나이에 또 새로운 도전을 하신다는 게 참 멋지다고 생각되네요. 이번에도 감초 같은 재밌는 역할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인공 사이먼의 역할을 맡은 야히야 압둘마틴 2세. 이름만 들어보면 정말 생소한 배우지만 그 역시도 DC 유니버스에서 악역을 맡았던 배우입니다. 무려 두 편이나 출연한 아쿠아맨 시리즈에서 블랙만타의 역할을 했던 배우죠. 악역을 맡았던 이들이 마블로 그 복귀를 알렸습니다. 드라마가 어떻게 나올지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2분 31초밖에 안 되는 티저에서 계속 강조되는 이 멘트들.
Everyone is tired of superheroes. There is an opportunity to reimagine a whole genre of storytelling. I want to explore the place between fiction and non-fiction.
No one will have the balls to make another.
일반 히어로물이 아니라 새롭게 장르를 쓰겠다는 그 결연한 의지로 보아 원작과는 거리가 먼 일상물 겸 개그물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렵지 않고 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작품 말이죠. 최근 마블 작품들은 전작을 보지 않으면 이해하기 힘든 시리즈의 단점들을 극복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그런 피로를 해소시켜주기 위한 작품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고, 루머에 따르면 다른 마블 히어로들도 카메오나 조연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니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최종 결론은 두 가지 중 하나로 예측할 수 있다. 진짜 배우를 꿈꾸는 히어로 원더맨이 나올 것인가, 아니면 원더맨을 연기하는 일반 사람이 나올 것인가, 시트콤이냐 히어로물이냐. 마블 시리즈 원더맨은 26년 1월 28일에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배배시네마였습니다.